Please move forward.
어, 이거 끝이야? 아, 진짜. 아이고. 어. 어. 얼마 만에 타코야. 와. 생각보다 깔끔하네. Restroom 하나 더 있고. 괜찮은데?
이 정도로?
Yes, sir.
Thank you, sir.
Cash or card?
Card.
Some drink?
Thank you. No thanks.
You're welcome. White sauce, hot sauce or only white?
White sauce, please.
هيطلع لك.
날씨 좋네. Excuse me. C train is coming here. 아, thank you. 아, 혹시 송이님, 아, 네.
아, 맞아요. 이거 뭐예요?
다시. 아니, 액션 캠.
완전 전문가 포스가 나시는데.
아, 아니에요.
이거 달고 뛰면 제일 기분 좋겠다.
아.
근데 뉴욕 처음 아니신 거죠?
전 두 번째. 어씨. 어제 이쁘게 잘 나와요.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네요.
좀 나.
근데 표정이 이제 좀 자연스러워지셨어요.
강아랑 여기서 좀 또 어색해져요.
갑자기 또 긴장하신 것 같은데.
없어서. 아, 커피를 좀 들고 있어요.
아, 네. 핸드폰 주시고 저기 한번 저기 네모난 데 한번 서보시겠어요? 사람만 없으면 좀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이쁘다. 와, 근데 사람이 없을 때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수가 없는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잘못 찍은 것 같아.
어? 이거 뭐, 네네네, 그거.
생각보다 아침에 기분 좋았어. 근데 신기하더라. 직접 따르라고.
E I.
타운 킨제 길을 잘 못 봐가지고. 여기서
어.
예쁘다. 아, 너무 이쁘게 못 그렸다.
이번에는 확실히 좀 덜 목표지향적으로.
네, 이번에. 그때 진짜 많이 걸었어요. 근데 티켓 되겠죠?
헐.
떨려요, 지금.
그게 문제고.
쫄린다.
아, 긴장돼.
먼저 해보시죠. 안 되면 다음 거 타시죠. <laughs>
아니, 안 되면 바로 이걸로 타버릴.
먼저. 네. 오. 자, 여기서 한번, 네.
네?
이렇게 하면 얼굴 좀 괜찮.
저 아주머니 계신 곳에 가면 되겠네.
네, 딱 그렇게 하면.
오. 완전.
이거 그냥 스냅 사진이야.
아, 스냅샷이네, 이건. 스냅샷 거의.
그냥 스냅 사진이에요.
아, 진짜?
네. 그냥 스냅 사진.
아, 잠깐만.
<laughs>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거 좀, 이거 맞아요? 이건 좀 큰일인데?
저 이거 배경 살려서 해볼게요, 이번엔.
스냅 아니야?
이것도 스냅이긴 한데. <laughs> 살짝 눌러보세요. 네, 그리고 딱딱 찍어주시면, 그리고 누르면 이제 사진 찍히는 거예요.
저 이대로 꼼짝 않고 있어.
<laughs> 벌 쓰시는데, 내가 내리세요. <laughs> 벌 쓰시는데. 오.
아니, 주변이 딱 싹 비어가지고 또.
또 타이밍이 중요하죠.
왜, 뭐야, 왜 이렇게 잘 났지?
진짜요?
네.
다행이다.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요? 갑자기 내 폰이?
아까 지금 화질 잘 나와요.
내 폰이 왜 이러지?
<laughs> 네, 화질 좋다 이러고.
그 뒤에서 갤럭시의 화질 좋다.
왜? 왜? 오씨.
저도 카메라로 또 찍을래요.
기대도 안 했는데?
네네. 아, 네.
핸드폰.
아니. 이제 배경 나와요, 이제 배경.
오, 좋다, 좋다.
<laughs> Good model, good model.
좀 9월에 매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네.
진짜 남부가 너무
아, 라고스 왔어요?
아침에 보던 분이 아닌데, 지금. <laughs> 아침에 보던 분이 아니에요, 지금.
아침
아침에 보던 분.
왜?
예열 안 됐을 때
아.
찍어드릴게요.
이거.
저 진짜
거울.
Like, how much is this? How big is this? Yeah. And then you
고민 진짜 많이 됐어요. 저 제한이 많더라고요.
Like, she's more lighthearted with you.
입어도 되는 건 아니.
And then with me,
입어도 되는데
근데 그냥 그 사진
안에 보여서.
like, oh my gosh, this bitch is.
때문에 그냥. 원래 저쪽이긴 한데 여기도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
뻑뻑해 보이긴 하네. 유튜브에 올라오니까 잘.
아, 이거 찍고 있어.
<laughs>
아, 찍고 있어.